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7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와 같이 찾아온 새즈입니다. 자, 오늘도 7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 게임이 나오는 스토리 라그나로크 스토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우선은 다음 이야기가 무척 엄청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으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116화 킹의 판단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르 숲 인근 지점으로 이렇게 돼지가 점프하면서 도착을 하였죠. 자, 킹한테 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 세계의 요정들의 나라도 마법이나 결과 같은 힘으로 숨겨져 있는 건지도 몰라. 숨겨져 있다고? 그래, 브리타니아의 요정왕의 숲처럼 말이야. 만약 정말 그렇다면 나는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뭐야, 간단히 <laughs> 끝났네요. <laughs> 자, 제 116화 킹의 판단이 완료해주고요. 오, 정말 놀랍군요. 그런 것 같이도 가능하신 건가요? 역시 7개의 대죄. 정말 한계를 모르는 분들이네요. 좋아, 알겠어 킹. 이번 거는 너한테 맡긴다. 고마워 단장. 자, 이렇게 다시 깼다는 것을 표현이 나타났죠.
Oh, come on.
이 세계의 요정이 브리티아나의 요정족과 비슷한 존재라면 외부인이나 다른 종족을 두려워해서 경계하고 가까이 다가오지 않을지도 몰라. 나 혼자 가는 편이 수월하게 일이 풀릴 거라고 생각해. 에? 비슷한다면 잘 펴오는 도둑을 노리는 가차없는 함정 같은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조심해라, 킹. 응, 충 고마워, 반. 자, 그러니까 이번엔 옷으로도 이곳을 잘 지키고 있어줘. 모두들 잘 부탁할게. 자, 이제 제 117화 숲속으로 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킹이 움직이는 거네요.
Yeah!
자, 저기 물음표가 있는 곳으로 가야겠죠, 아마? 아마 여기 들어가면 스토리가 나올 것입니다.
야, 할리퀸!
어? 역시 따라왔구나, 헬브람.
당연하지. 너 혼자선 아무래도 외로울 거 아니야. 그리고 나 역시도 요정족이니까 알프헤임이라는 나라로 가는 방법을 찾는데 도움이 될 거야.
<laughs> 그래, 고마워, 헬브람.
그건 그렇고 혼자서 이런 역할을 떠맡다니 너답지 않은걸? 아니, 역시 너답다고 할 수 있으려나?
아, <laughs> 어?
자, 이렇게 제 117화 숲속 라는 퀘스트가 깨졌고요. 역시 그랬어. 너도 느꼈나 보군, 할리퀸. 이 숲은 침입자를 따돌리고 내쫓기 위한 일종의 마력이 걸려있어. 요정의 숲과 흡사한 걸까나? 뭐 완전히 똑같다고는 할 수 없겠지. 하지만 입구를 찾는데 분명 도움이 되겠지. 너와 나라면 분명 돌파할 수 있을 거야. 그래, 느껴지는 마력을 따라서 나가보자. 자, 이제 제 118화 마력의 흔적이라는 퀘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근데 의외로 가까운 곳에 계속 물음표 구역이 여기 나와있네요.
응? 뭐지? 피리 소리? 이것도 침입자를 혼란스럽게 하려는 함정인가?
왠지 모르겠지만 처음 듣는데도 그리운 느낌이 드는걸? 듣고 있자니 할리퀸, 너와 함께 보냈던 평화로웠던 나날이 떠올라.
응.
함정은 아닌 것 같고 왠지 피리를 부는 녀석을 만나보고 싶은데? 넌 어때, 할리퀸?
응. 피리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자.
자, 이렇게 해서 118화 마약의 흔적이 이렇게 다시 깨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저기 누가 있는 건가? 막, 아야. 저건 사람이 아니야. 혹시 요정들인가? 혹시 요정들의 나라, 그러니까 알프헤임은 어디로 가야... 잠깐, 하이킨 위험해! 알브의 영역 지켜야 여신님의 칠자를 없앨. 응? 자, 잠깐만! 자, 이제 제 119화 숲을 지키는 자들 나왔네요. 근데 요정들의 나라 알프헤임의 요정들 같긴 한데 왜 이러는 거지 갑자기?
Oh, come on.
자, 매요든 알브 병사? 뭐야? 매요가 되었던 것은 뭔가 허무한 것 같죠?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투를 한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멜숲의 파수꾼이라는 퀘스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스 매요된 알브 병사를 만났죠. 그러면 여기서는 초록색하고 파란색 속성이 나와 있나 본데요. 그래도 뭐 저희한테는 전체 공격기를 가지고 있는 3명의 캐릭터가 있죠. 자, 마찬가지로 3개 전체 공격기를 쓰면 분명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전체 공격기 두 방이나 아니면 한 방 후 모든 게 끝날 가능성도 있겠네요. 너희들이 아무리 투급이 10만이야 해도 우리는 이 방어막으로 너희들 공격을 막을 수 있다고. 자, 그러면 이렇게 같이 써주고 킹도 이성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어쨌든 마무리가 되겠죠. 엘리자베스의 이성, 빛의 공세, 발리브 라이트로. 자, 피니시 어택. 자, 어쨌든 근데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요, 파트가. 자, 어쨌든 첫 번째 파트 깨지면서 50% 반이 바로 달성이 되었죠. 자, 그럼 확인 버튼 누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도 또 싸우는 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 자, 또 매여된 알브 병사. 자, 그러면 바로 그냥 이렇게 팀을 짜서 이렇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도착을 하였고요. 보스인 매여된 알브 병사가 또 나왔죠.
Oh, come on.
팀은 약간 이성 하나 만들어주고 엘리자베스와 멜리오다스 사용해서 바로 그냥 공격 조금만 해봅시다. 근데 아까 전들 애들보다 좀 약하네요, 확실히. 물론 댐들 조금씩 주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이기는 것은 부담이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전에 애들보다 속성이 바뀌어가지고 빨간색이 되어가지고 킹의 공격이 아주 잘 들어가겠죠.
가자, 셔스티폴.
자, 이제 한 마리만 남았고, 아니다, 명이어에서 한 명이어야 되구나.
이번이야말로 지키겠어.
자, 피니셔 때 바로 이제 한 명을 쓰러뜨리고, 자, 이렇게 해서 제 119화 숲을 지키는 자들이 완전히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확인 버튼 누르고 스토리를 마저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시 돌아오면서 제 119화 숲을 지키는 자들이 다시 깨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아까 그 새들은 대체 뭐였을까? 분명히 알브의 영역이라고 했었지? 혹시 우리가 찾는 알프헤임에 사는 요정들이었던 거야? 그럴 수도 있겠지. 하지만 어째서 다짜고짜 공격한 거지? 내 말은 전혀 들을 생각이 없어 보였어. 글쎄, 분명 뭔가에 홀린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말이야. 자, 이제 제 120화 피소에 따라서 이번에는 피소에 나는 곳으로 가는 것 같긴 한데요. 아마 여기겠죠?
Yeah!
저기 사람인가? 요정이 있죠? 저기 보시면.
어?
누구?
그게...
너 혹시 밖에서 온 거야? 아니다. 그럴 리 없으니까. 너도 알브겠지? 맞아? 혹시 무리에서 벗어난 거야? 지금 나처럼?
알브. 이 세계의 요정족이었지. 나를 알브로 착각하고 있다면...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은 안 돼. <clears throat> 너도 네 일족도 속이고 싶지 않으니까 솔직하게 말할게. 아까 네 말처럼 나는 이 숲의 밖에서 왔어.
뭐? 정말이야? 정말 밖에서 온 거야? 밖에서 살고 있는 요정도 있었어?
맞아. 나는 다른 세계의 요정족이야. 너희들 알브와는 다르지만 친척 같은 거나 마찬가지일지도 몰라. 내 이름은 킹이라고 불러줘.
나는 푸카. 잘 부탁해, 킹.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돌아오면서 제 120화 파란 소리란다. <laughs> 자, 피리 소리 따라서 바로 깨졌고요. 저기 있잖아, 킹. 너는 진짜 밖에서 온 거야? 밖에는 다른 요정들도 살고 있어? 몇 명 정도 있는데? 어떻게 살아가고 있어? 나는 밖에 어떤 것인지 계속 관심을 가지고 궁금해했거든. 어때? 가져줘, 킹. 아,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좋으려나. 아, 그래. 여기서 길게 이야기하는 건 좀 그렇지? 내가 사는 마을로 초대할게, 킹. 자, 어쨌든 제 121화 알브 소녀 푸카가 이렇게 퀘스트가 나왔죠. 자, 그러면 제 따라가서 이제 알프헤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을 밖으로 이동. 자, 아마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안개가 점점 짙어져.
걱정 마. 내가 있으니까. 우리 마을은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돼. 다 왔어. 여기가 내가 사는 마을이야.
아, 여기가 요정계 알프헤임.
자, 이제 제121화 알브 소녀 푸카가 깨졌고요. 있잖아, 바깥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들려주지 않을래? 그래, 좋아. 그 대신 나도 부탁이 있어. 이나의 왕을 만나고 싶은데 물어보고 싶은 것도 있고 전해주고 싶은 것도 있거든. 킹은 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날 다스린 너희들의 리더 말이야. 그런 요정은 없는 거야? 그런 알브는 없어. 아, 그분이 여신 프레이야님이 여왕님이라고도 불리기도 있긴 하지만. 여신 프레이야? 응, 프레이야님은 이날 지켜주신 수호신이야. 우리 알브들은 프레이야님의 말씀을 따르면서 살아가고 있어. 그렇구나. 그럼 그 여신 프레이야님을 만나게 해줄 수 있을까나? 응, 물론이야. 어? 저기 저 높은 건물 뭐야? 여신 프레야님의 신전이야. 안내해줄게. 가자, 킹. 자, 이제 제122화 알브의 마을이 나왔는데요. 우선 시작 버튼 눌러놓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라그나로스가 아주 흥미롭고 재밌기도 하네요. 물론 여러분들도 조금 더 이야기가 진행을 하도록 바랄 뿐이지만 그래도 제가 편집을 하면서 조금 힘들긴 하고 또 나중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마찬가지로 오늘 금요일이고 이번 주 하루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평일의 마지막인데요. <laughs> 물론 대개 이렇게 힘들어 보니까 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스토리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